올해 만약에 결혼을 하신 분들은 부부간에 이별수, 이혼수가 있으니 좀 참으셔야 돼요. 어. 그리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올해는 이동을 해도 좋고 새로운 걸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다고 하시거든요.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앙! 안녕하세요. 갓신내림 받은 일월신당 왕꽃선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선생님 저번에 이제 사십 대 운세를 설명해 주시고 계시는데 이번 시간 주제가 이천이십사 년 팔십사 년생 쥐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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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네. 올해 쥐띠분들은 움직여야 돼요. 어, 많이 움직여야 되고 이제 열심히 뭐든지 열심히 하셔야지 다 이룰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올해 쥐띠가 삼재지만 좀 복삼재로 들어와가지고 어, 작년보다는 올해가 좀 좋은 운기를 띠고 있거든요.
네. 음.
예. 그리고 이제 연애하시는 분들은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헤어지는 운이 있어요.
음.
헤어지는 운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남녀간에 이렇게 부딪히는 운도 따라 들어오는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결혼을 하실 분들은 올해는 하지 마시고 내년에 하는 것이 더 좋다.
어, 이 삼재가 딱 끝나고 결혼을 하는 게 좋겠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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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올해 만약에 결혼을 하신 분들은 부부간에 이별수, 이혼수가 있으니 좀 참으셔야 돼요.
음.
어.
약간 싸우더라도 아, 한번 참고.
그렇죠. 네.
어.
참으셔야 돼요. 응.
음. 그러면 좀 이별수를 좀 피할 수 있을까요?
네, 네. 그 둘 중에 한 명이 참아야지 이혼수도 조금 비켜가고 하지. 둘이 확 이렇게 싸우면은 이혼하게 되죠. <laughs>
좋습니다. 선생님, 이분들 좀 사업은 좀 어떨까요?
네, 이분들 쥐띠분들 작년까지는 조금 뭐 잘 되시는 분들은 잘 이제 잘 되시는 분들은 잘 하고 계시겠지만 좀 많이 힘들었어요, 쥐띠분들도.
네.
근데 올 가을부터는 운이 열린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정말 열심히 하셔야 돼요.
음.
열심히 뭐 사업을 하시고 또 사업을 하시고 싶은 분들도 이제 정말 좀 철저하게 잘 준비를 하셔서 이제 올 가을부터는 도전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올해는 이동을 해도 좋고 새로운 걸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다고 하시거든요. 이동을 하게 되면 지금 기존에 다니든 다니고 있던 직장의 월급보다 조금 올려서 이제 직장을 잡을 수 있는 운이 들어온다고 하시거든요. 네, 올해는 그래도 가을부터는 이제 운기가 열리는 해운이기 때문에 이제 이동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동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음. 음. 이분들 좀 문서운은 좀 어떨까요?
올해 문서운은 만약에 집이나 땅, 상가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
그러면 지금 당장은 별로예요. 지금 당장은 별론데 한 오 년을 바라보고 이제 잡으시면은 오래 잡아서는 무조건 묻어놔라고 하시거든요.
음.
묻어놓으면 이게 복문서로 바뀐다고 하십니다. 네.
어, 예를 들어서 땅을 사거나 집을 샀거나 했을 때는 오 년 이상은 묻어놔야겠네요.
네. 네. 네, 네. 오 년 이상 묻어놔야지만이 이게 복문서로 바뀐다고 하시거든요. 네.
음,
올해 뭐 주식이나 뭐 이렇게 코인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요. 올해 뭐 운이 가을부터는 이제 운이 열렸다고는 하지만 몰빵을 하지 마시고 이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분산 투자를 이렇게 하면 절대 손해는 안 본다고 하시거든요. 네.
음, 그냥 한 곳에 올인을 하는 것보다는 조금씩 나.
네, 절대, 예, 쥐띠 분들은 특히나 한 곳에 이렇게 몰빵하시면 망해요. 네.
음, 이분들 그럼 건강은 좀 어떨까요?
네, 이분 쥐띠분, 어, 건강운은요, 삼재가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삼재니까 운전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특히 구설수가 좀 있어요. 구설수가 있으니까 오지랖이라고 해야 되나? 오지랖 떨지 마시고 나서지 마시라고 하시거든요.
음,
이게 다 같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복삼재이니 이제 힘내시고 안 좋았던 분들은 이제 왕꽃언니한테 전화 주세요. 항상 일월신당 왕꽃선녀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